아주 건방져 보입니다. <laughs> 네. 이 카메라는 몇 배 줌인가요?
네. 네, 이 카메라는 네.
네, 제가 설명하겠습니다. 되게 수상한다 너. 엘로이미디어의 박성준입니다. 제 오른쪽에는 저희 연구원인 최진우 사원이 나왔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최진우사원입니다.
제 오늘 할 일은 뭘까요?
네, 오늘은 저희 Lumens에서 받아온 새로운 카메라를 한번 열어볼 건데요. 자, Lumens는 어디 회사죠?
Lumens는 원래 그 대만 회사죠. 대만이 IT 계열이 되게 유명합니다. 큰 IT 회사도 많고. 근데 이 IT 회사 중에 가장 혁신적인 회사가 아수스라는 회사입니다. 근데 아수스마저도 그 IT로 시작한 게 아니라 페가트론이라는 모기업에서 그 아수스가 만들어졌고, 똑같은 페가트론이라는 회사에서 이 Lumens라는 이 브랜드 제품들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. 개봉해볼까요?
네, 우선 박스 구성을 한번 <laughs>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짠!
자, 박스를 열면
진짜 새 거네요.
네, 간단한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. 카메라 컨트롤용 이렇게 리모컨 있고, 전기 공급해주는 전원 어답터, AC 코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. HDMI 케이블 들어있고, 이 카메라는 USB 3.0을 지원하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USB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. 스티로폼으로 카메라가 싸져 있는데요. 오, 테이프를,
지금 저기 저희가 찍고 있는 카메라가 이 카메라죠.
네, 맞습니다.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가 지금 여기 있는 Lumens 카메라의 B30U 카메라입니다.
생긴 게 꼭 어디다 올려놔야 될 것 같이 생겼습니다.
네네, 맞습니다. 디자인용으로도 굉장히 예쁘게 설계가 됐기 때문에 보시면 하얀 색깔, 지금 기본적으로 화이트 색상이 있고요. 또 다른 색상은 또 저희가 검정 색깔 색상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우선 카메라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, 자, 간단하게 이렇게 커넥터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쪽에 보시면 전원 어댑터가 하나 있고요. 그리고 RS232로 통신할 수 있는 RS232 인풋이 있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USB 3.0, 3.0은 이제 2.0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2.0 케이블도 연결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카메라 출력을 볼 수 있는 HDMI 출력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RS232 아웃풋 단자도 하나 있고, 그리고 옆에 있는 게 이제 리모컨 조절할 수 있는 IR select 버튼이 있습니다.
이 제품은 IR로 동작하니까 IR이 3개, 일반적으로 중국산도 다 똑같이 IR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, 일본에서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소니, 파나소닉에서는 이런 IR select 버튼이 없습니다.
네.
이 카메라의 경우에는 fullHD 1080p 60프레임까지 지원하는 모델이고요. USB로 연결했을 때는 720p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출력값을 선택할 수 있는 DIP 스위치가 있고, 여기 간단하게 스위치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매뉴얼을 굳이 보지 않으셔도 여기 있는 간단한 출력을 선택을 하셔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이 제품은 그러면 DC만 조정이 되네요. 뭐 이렇게 PoE가 되거나 그러진 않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걸 연결할 때는 따로 RJ45 포트가 없기 때문에 DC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 리모컨 다 공용인 것 같습니다.
61p, 50p, PTZ 카메라에 들어가는 공용으로 사용하는 카메라 컨트롤러입니다.
사실 LUMENS 이 카메라가 제가 알기로는 여러 회사한테 OEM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미국의 M사라든지 그런 회사로 팔고 있고, NDI를 만들고 있는 N사에서도 똑같은 제품을 공급하고 있어서 성능적으로는 인증을 받는 것 같습니다.
네.
이 카메라는 몇 배 줌인가요?
네. 네, 이 카메라는 네.
네, 제가 설명하겠습니다. <laughs> 12배 줌이고요. 디지털 10배까지 줌이 됩니다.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디지털 줌을 하더라도 이렇게 뭐 화질이 깨지거나 그런 부분이 많이 심각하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12배지만 실제로 뭐 20m 넘어가는 공간에서 쓰신다고 하더라도 디지털로 줌을 땡겨 쓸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더 비싼 장비를 안 사시더라도 교육관이라든지 아니면 개척교회라든지 그리고 여러 그 행사가 필요한 그런 카메라 필요한 곳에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만 저희는 소개 영상을 가짜로 만들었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